우리나라 최대 광역시 부산에서도 분양가 폭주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흐름을 거스르는 착한 분양가 아파트가 등장한다고 합니다. 평당 1,700만 원대, 34평 기준 5억 원대로 부산 사상구에는 처음으로 들어서는 더샵 브랜드 아파트래요. 여러분 기억나세요? 한 2년 전까지만 해도 이 단어가 되게 유행이었어요. 로또 청약. 새 아파트마다 분양가가 주변 시세 대비 수억 원씩 저렴하게 나오니까 청약 당첨되는 사람들은 앉아서 돈 버는 거나 다름없다고 해서 나온 말이었죠. 그런데 지금은 상황이 180도 바뀌었습니다. 정권이 바뀌면서 분양가를 낮추던 규제들이 다 사라진 데다가 또 건설 원자재 값이랑 인건비가 줄줄이 오르면서 분양가도 확 올라버린 거예요. 심지어는 새 아파트 분양가가 주변에 있는 단지들 실거래가보다 비싼 역전 현상까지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나라 최대 광역시 부산에서도 분양가 폭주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주택도시보증공사 발표 자료에 따르면 올해 5월 말 기준 부산 평균 분양가가 평당 2천만 원을 돌파해버린 거예요. 이 정도면은 국민평형인 34평 기준 한 7억 원에 분양한다는 건데 만만치가 않죠. 그런데 이런 흐름을 거스르는 착한 분양가 아파트가 등장한다고 합니다. 바로 포스코 E&C가 부산 사상구 엄궁 3구역을 재개발해서 짓는 총 1,305가구 규모 대단지 더샵 리오몬트인데요. 분양가가 평당 1,700만 원대, 34평 기준 5억 원대로 부산 전체 평균보다 무려 20% 가까이 저렴하대요. 대체 어떤 아파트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서부산권인 사상구는요, 제조업 위주인 사상공업단지를 끼고 있어서 과거 우리나라 경제 발전을 이끌었던 지역이에요. 그런데 산업구조가 바뀐 지금은 교통, 산업, 행정 등 다양한 분야에서 개발이 이루어지면서 또 주거타운으로 변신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더샵 리오몬트 주변에도 다양한 개발 호재들이 계획돼 있더라고요. 지금 당장은 서쪽으로는 낙동강, 동쪽으로는 승학산을 끼고 있는 배산임수 입지가 눈에 띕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걸어서 5분 거리에 사상하단선 엄궁역이 이 아파트 입주하기 전인 2026년 개통할 예정이고요. 또 서부산권과 부산 도심을 연결하는 승학터널까지 뚫릴 계획이라고 하니까 앞으로 교통 편의성이 확 높아질 것 같습니다. 여기에 더불어 기존 사상공업지역의 IT 기술을 접목해서 개발하는 약 91만 평 규모 사상 드림 스마트시티 개발 사업이 계획돼 있고요. 또 부산시청 일부 부서, 부산연구원, 부산관광공사 등 약 17개 기관이 입주하면서 제2청사가 될 서부산 행정복합타운도 2027년 완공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앞으로 일자리도 늘어나겠죠. 더샵 리오몬트가 부산 사상구에는 처음으로 들어서는 더샵 브랜드 아파트래요. 엄궁동에서는 16년 만에 분양하는 대형 건설사 브랜드 단지고요. 그만큼 희소성이 있을 것 같은데 내부도 어떻게 지어지는지 한번 둘러볼게요.
주택형은 요즘 가장 인기 많은 59, 84랑 242 틈새 평면을 분양합니다. 물량이 가장 많은 주력 주택형은 84 A타입. 포베이 판상형인데 다른 아파트랑 달리 다이닝 공간을 따로 만들어준 점이 특징이에요. 단지 내 커뮤니티도 최신 트렌드를 반영해서 반응이 좋은 시설들로만 구성했더라고요. 스크린 골프장과 스크린 골프 연습 타석, 냉온탕과 건식 도크를 갖춘 사우나, 그리고 private study room 등을 마련합니다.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 아파트가 유명 학원인 종로 M스쿨과 협약을 맺었습니다. 그래서 입주자 자녀들을 대상으로 교육 특화 서비스를 약 2년 동안 무상으로 제공한다고 그래요. 우리 애들 학원 어디에 보내야 되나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겠죠. 지난 28일 견본주택 문을 열고 본격적인 분양 일정에 돌입한 부산 사상구 최초의 더샵 아파트 더샵 리오몬트. 이렇게 상품성을 갖췄는데 부산 평균 아파트 평당 분양가가 2천만 원을 돌파한 시대에 34평 기준 5억 원대라는 착한 분양가에 나온 만큼 입주 시점에는 시세 상승까지 기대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요. 부산 거주자뿐만 아니라 인근 울산이랑 경남 거주자분들도 이 아파트 청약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관심 있으신 땅집고 구독자분들은 견본주택이랑 또 입주자 모집 공고 통해서 자세한 정보 확인하시고 청약 도전해보시면 좋겠습니다.